인생 시험, 답은 이미 우리 안에 있어요. 화면에 보이는 황금돼지를 두 번 누르면 복이 쏟아집니다. 어릴 적 우리는 매일이 작은 시험 같았죠. 아침마다 얼어붙은 손을 녹이며 등교하고 허기진 날에도 꿋꿋이 학교로 걸었어요. 그 모든 게 하루하루의 시험이었죠. 학교가 늘 즐거운 곳만은 아니었어요. 힘든 과제, 어려운 시험, 부족한 용돈. 그럼에도 서로의 어깨를 토닥이며 오늘도 하루를 버텼구나라고 속삭이던 순간들. 집안 사정 때문에 공부를 늦게 시작한 날도, 힘든 일을 겪고 눈물을 참아야 했던 날도 그 작은 역경들이 우리를 조금씩 단단하게 만들었어요. 진짜 시험은 인생이었죠. 아이를 키우고 사랑하고 놓아주고 다시 일어서며 살아가는 일, 그 하루하루가 우리를 완전히 만들어줬어요. 지금의 나를 만든 건 하루하루 쌓아온 작은 결심과 선택이었어요. 인생의 좋은 점수를 원하신다면 이미 당신 안에 답이 있습니다. 오늘도 당신은 인생 시험을 잘 보고 있습니다.